루치아노 보체티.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Italian의 절대적 생존 방식. 배신은 안 된다. 너의 근원은 family다. 내일 지구가 망해도 family를 지킨다. 오스카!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Sicilian의 잔혹한 생존 방식. 믿으면 안 된다. 너의 친구는 칼뿐이다. 종의 시대가 왔지만 나는 칼이 좋았어. 스티비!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헐리우드 무비 스타 생존 방식. 밀리면 안 된다. 너는 무조건 주인공. 나는 뉴욕의 파란새 항상 노래를 불렀지. Yes, Papa, family in my heart. Yes, Papa, knife in my hand. Yes, Papa, music in my soul. I remember you are in my heart.
자, 그럼 지금부터 저희 구호에 맞춰서 다 같이 따라 부르면서 다 같이 뭐 이것저것 하면서 신나게 활기차게 Let's go! Oh, family!
Family!
Night!
Night!
Music!
Music!
좀 더 힘차게! Family!
Family!
Life!
Life!
Music!
Music!
좋게! Family!
Family!
Life!
Life!
Music!
Music!
이제 연휴잖아. 아, 이 정도 가지고 대한민국 만세할 수 있겠어? 오케이, 빠르게 Let's go! Music! Family! Life! Music! Family! Life! Music! Family! Life! Music! 찍지만 말고 말하라고! Music! Family! Life! Music! Family! Life! Music! Family! Life! Music! Family! Life! Music!
야, 너 이거 못 봤지 방금? 너는 오늘 공연에서 제일 재밌는 걸 못 본 거야. 못 봤지 너?
찍은 것 좀 보여줘요.
야, 얘가 왜 셔츠가 졌는지 방금 보여줬어.
뭐했어?
방금.
아니야, 이거 커튼콜에 하는 거는 얘 그거잖아.
나 국가대표 축구 선수인 줄 알았잖아.
이왕 젖은 김에 하는 그거잖아.
아, 그래?
어. 그치? 에라 모르겠다. 운동이라도 하자.
와, 이거 진짜 왜 이렇게 힘들어해? 그러니까 넌 못 봤다니까. 여기 다 봤거든. 너만 못 봤어 여기 지금. 아, 제일 재밌는 걸 놓쳤네.
안무 담당. 안무 담당.
그러면 그 조끼라도 벗고 뛰어. 그 의상 좀 덜 떨어지게. <laughs> 오케이. 이미 다 끝났네.
조끼가 아니라 자켓 말한 거지? 이해했어.
아, 어떻게?
아, 배고파!
아니, 일어나는 게 편하세요? 앉아 있는 게 편하세요? 그럼 과반수의 의견으로 어쩔 수 없이 일어나 볼까요?
여러분 혹시 먹을 거 가져오신 분 있어요? 너무 배고프다. <laughs> 공연 보면서는 안 되는데 하면서 먹으면 안 된다는 말은 없잖아요.
아, 배고파! 우와, 그러네. 괜찮은데? 자, 힘차게 Family! Knife! Music! Let's go!
저질렀어요. 마피아 생존 방식 그래서 오늘
파파의
울고 미소 불고
가볍게 뛰어보는 거야. 가볍게.
아유, 여러분 여기 괜찮을까요?
태양아, 이 공연 재밌지? 이거
난 너무 재밌어. 근데
아, 너 여기 오디션에서 떨어졌으면 어떡할 뻔했냐. 어휴, 다음부턴 가위바위보 하자고 하지 마. 나 그때
와, 내가 오늘 써니 뭐 있나 했는데 오늘
야, 세상 긴장을 그렇게
경우의 수를 정말.
어떻게 그렇게 되니? 오랜만에 한번 뽑아보실까요? 자, 뭐예요? 아, 좋은데요? 어우, 첫 번째 곡 프리기온, Let's go! 표정 좀 봐라.
김치찌개 하나만 갖다 줘. 김치찌개.
여기 극장에 오래된 그 여기 사는 고양이들이 있어요. 이 노래만 틀면 나오는데 음악 주세요.
나비야, 나비야. 나비야, 이리 날아오너라. 노란 나비, 흰 나비. 아쟁이다, 아쟁, 아쟁, 그 아쟁. 먼 옛날 한 옛날에 하늘과 땅 사이에 인간이 서 있는데 심심했어. 신께서 다가와 엄숙하게 말하기를 혼자 있기 심심하니 친구를 줄게. 자, 한 번 더. 먼 옛날 한 옛날에 하늘과 땅 사이 나란히 나란히 서 있는데 어떻게 했어? 악마가 다가와 친구 말하기를 둘이 있기 심심하니 술이나 마셔. 예. 악마가 속삭였지. 너도 나처럼 행복해질 거야.
다음은 임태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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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행해질 거야. 술을 마시면 엄마가 속삭였지. 마셔 마셔 마셔. 너도 나처럼 사랑에 빠질 거야. 행복해질 거야. 신께서 경고했지. 안돼 안돼 안돼. 너도 나처럼 사랑에 빠질 거야. 불행해질 거야. 마셔 마셔 행복해질 거야. 안돼 안돼 불행해질 거야. 마셔 마셔 행복해질 거야. 안돼 안돼 불행해질 거야. 불행해질 거야.
쓰레기 연애?
잠깐 올라와봐. 올라와봐, 일로 와봐. 잠깐 이쪽으로 와봐요. 여기 앉아봐요.
이게 쓰레기 연애. 아 몰라, 섞였어요. 한 번만. 또 나오면 할게요 그냥. 마베리 마베리 마지막으로 하고 이거 이번에 뭐 듣고 싶은 거 있어요 혹시? 좀비야? 미아 파밀리아? 카더라. 카더라 너무 좋아. 카더라 내가 좋아하는 노래인데 여러분들이 기다려봐! <laughs> 아니 여러분들이 골반춤 안 출 거면 나는 카더라는 안 해. 근데 다 어? Kiss Me는 우리 다음 주에 한번 그 회사에 한번 얘기해봐서 이제 공연 한 달도 안 남았으니까 슬슬 이제 다양한 곡들을 조금 좀 즐겨봐야 되지 않겠어요?
Kiss me darling, kiss me, kiss me good.
안 그래요 연출님? <laughs> 모른 척 할까? <laughs> 아, 오케이. 아무튼 그러면 아까 뭐 얘기했죠? 아까? 미아 파밀리아 괜찮아요? 별로라고? 미아 파밀리아.
너무 축축해!
내가 입어! 그거!
나 좋아.
좋았어. 치치! 네가 설마!
나 써니보이 입을래. 아. 바꿔 입을래? 야, 너네 가사 다 아냐? 바꿔 입을래?
대답도 안 하는 거 뭐죠?
강남 부티.
내 이름은 써니보이, 사랑하는 파파 아버지의 양아들, 나는 양아매.
이것도 촉촉하네.
햇빛 밝은 거 입는데 안 어울리는 거 느껴진다. Hi, 어디 사니? 부모님 계셔? 내 이름은 부티, 사랑하는 파파의.
동선도 바꾼다고?
야, 이거 아닌 것 같긴 하다. 근데 내가 입었는데 지금 살짝.
그의 이름 치치, 사랑하는 아버지의 친아들, 나는 너를 믿었는데 이제 너를 용서 못해.
야, 내 노래야, 내 노래. 무치한 모자를 동선은 그대로 하자.
운명인가 혼자서 따라오는 운명인가.
내가
그렇다면 접수한다.
이겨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미아 파밀리아, 미아 파밀리아. 내 이름은 써니보이, 내 이름은 부티, 내 이름은 치치. 사랑하는 아버지를 위하여 패밀리를 지키리라, 목숨 걸고 지키리라. 운명인가 도저 따라오는 운명인가. 그렇다면 접수한다. 파파의 복수, 나는 뉴욕의 갓파더.
꿀방울 흘리네. 나 아직 나 쳐다보지 마. 나 쳐다보지 마. 나 이제 쳐다봐. 이제 쳐다봐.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미아 파밀리아, 미아 파밀리아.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미아 파밀리아, 미아 파밀리아.
미아 파밀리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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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총을 떨궈버렸네. 아유. 야야, 신경 쓰지 마. 어? 너는 신경 좀 쓰지 마. 너는 부티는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미아 파밀리아, 미아 파밀리아.
나 총 떨구고 놀리려고 한다 그랬지. 내가 그때 얼마나 놀랬는지 알아? 자, 마지막으로 마베리 음악 주라.
My baby, 조명과 커튼과 음악과 눈물 밤새 취해 있고 싶어. 우리의 무대 밤새 취해 있고 싶어. My baby. 밀주와 권총과 탕탕 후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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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폴로니아 밤새 취해 있고 싶어. 사랑의 제단에 영혼을 바치고
사랑의 제단에 영혼을 그대와 함께라면
그대와 함께라면 2층 부르고 있죠. 죽음마저도 oh so sweet.
죽음마저도 oh so sweet.
사랑의 제단에 영혼을 바치고 그대와 함께라면 그대의 눈물 이제 헤어질 수 없어. 헤어질 수 없어. 그대의 미소 이제 헤어질 수 없어. My love, my love. 사랑의 제단에 영혼을 바치고 그대와 함께라면 죽음마저도 oh so sweet. 사랑의 제단에 영혼을 바치고 그대와 함께라면 그대의 눈물 이제 헤어질 수 없어.
그대의 미소,
그대의 미소 이제 헤어질 수 없어.
My love,
My love, My love.
My love.
잘한다. 잘해, 잘해.
점점 늘어.
다음 오디션 꼭 또 보시고요.
태현이 고생했다.
이게 마지막인 거 아시죠? 이렇게 오늘 마지막이에요.
이제 태현이는 우리 없어서 재미없겠다.
아폴로니아.
너도 정상은 아니야. 숨겨진 또라이 발견.
Melody from my heart to you.
에이, 모르겠다. 그냥 갈란다.
여러분 조심히 가세요.
여러분 집에 가서 밥 드세요. 저 밥 김치찌개 먹으러 갈게요.